오늘의 주인공인 6번 에너지 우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에너지는 어떤 에너지인가? 충성가입니다. 충성이라는 뜻이 어떤 뜻인지 한번 볼까요? Loyalist라는 충신이라는 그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언제나 믿고 주군을 따른다 이거죠. 그리고 그 어떤 주군은 사람일 수도 있고요, 분야일 수도 있고요. 조금 더 포괄적으로 보면 신념, 이런 부분들도 자기가 그걸 굉장히 소중히 여기는 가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또 계속 나가보죠. 충실함. 사람이 일단 착실합니다. 타인에게 폐를 끼치는 것도 일단 굉장히 싫어하고요. 매사 균형과 안전을 중시 여기기 때문에 조심성이 있습니다. 자, 별명은요. 자, 몇 가지 있는데 바로 안전주의자. 위험하면 바로 빼레레 울리는 경보기 같은 역할이라고 보셔도 돼요. 에너지 중에서. 그리고 또 어떤 모습이 있느냐. 우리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라는 어떤 그런 그 영화를 보셨습니까? 그 보면 거기 나오는 가디언이라는 말도 바로 지킨다. 어떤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은하계를 지키는 <laughs> 존재들이죠. 가디언 그리고 뭐 어떤 안전주의자, 이 모든 것들이 조금 더 이제 우리 학창 시절로 얘기하면 법을 이제 준수하고 그리고 질서를 따르는 모범생, 이런 캐릭터로 얘기할 수 있겠고요. 뭐 모범 사원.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 충성가 에너지가 무엇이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볼까요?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선 때론 힘이 필요하다. 소중한 것을 지키는 것이 중심이기 때문에 그들이 소중히 여기는 것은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강한 모습도 가지고 있는 게 6번입니다. 그 초식 동물과 같은 사슴도요, 이 힘을 가지고 대항할 때는 우리가 그런 장형적인 모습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오해하기 좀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사슴이 힘을 가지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사슴이라면 굉장히 귀여운 모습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네, 사슴은 수컷도 있습니다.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네, 자기를 위협하는 존재에겐 그 뿔을 들이대고 들이박습니다. 우리 6번 에너지도요, 혁명에 동참하기도 하고 정말 시대가 말도 안 되게 흘러갈 때, 혹은 내 중요하고 소중한 사람들이나 어떤 가치 있는 것들이 다칠 때 그들은 바로 이런 대항하고 맞서 싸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 여러분 사슴의 뿔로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우리 기독교 다니시는 분들이 또 이 비유에 대해서 좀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드는데, 그 이제 12 제자가 있었죠, 예수님께. 근데 예수님이 나중에 살아 돌아왔대요.
오, 심상치 않은데?
다른 제자들은 다 정말 정말 이러고 있는데 이 한 제자, 바로 도마라는 제자만큼은 이제 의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내 눈으로 도저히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어. 어떤 이런 모습들, 바로 안전주의자적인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래서 이 무서운 세상 무엇이든지 쉽게 믿어서는 안 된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또 자기가 의심하고 그걸 검증하는 동안 이미 좋은 기회와 타이밍은 놓칠 수도 있다는 거. 이 6번 유형 에너지의 강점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착실한 모습. 어쨌든 신뢰할 만합니다. 그리고 약점은 어떤 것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그 의심 많은 도마처럼 의심을 하는 모습이 바로 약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위험함을 피하고 싶겠죠. 근데 위험함을 피하고 싶은 6번 에너지는 의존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을 지켜줄 피난처를 찾듯이 본능적으로 의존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또 다음은 우리 6번 유형은 겁이 진짜 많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파스락거리는 소리만 듣고도 도망칠 준비가 되어 있는 바로 사슴으로 비유가 된 이유일 수도 있겠죠. 자기만의 위험 신호가 있어요. 때로는 좀 이해받지 못할 그런 자기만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기도 한답니다. 자, 6번 에너지에 그러면 친하게 지내는 다른 그 에너지 유형 친구들 한번 보죠. 5번 에너지와 6번 에너지가 만나서 함께 이루는 에너지 6WO. 자, 6번이 말합니다. 내게 소중한 것들을 균형 있고 안전하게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자, 너의 그 꼼꼼한 성격을 잘 활용해서 문제를 세밀하게 관찰하고 연구하면 분명히 그 안에는 너가 원하는 균형과 안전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자, 그 에너지 둘이가 만나면 충성가 에너지는 어떤 문제를 바라볼 때 그 문제 속에 있는 본질적인 문제를 고민하게 됩니다. 자, 또 다른 대화를 들어볼까요? 자꾸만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제 고민과 염려를 하는 6번이 되겠습니다. 그때 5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관계도 no, 감정도 no. 관계나 감정은 좀 배제하고 자원을 아껴라 라는 조언을 해준다는 겁니다. 조금 타인이 봤을 때 조금 인색한 경향을 가진 5번 에너지가 좀 사뭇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또 나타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또 7번 에너지는 자, 외향적인 에너지죠. 우리 웃기기 웃기 원숭이 대표적인 외향적 에너지의 대명사인데 6번과 7번이 만난 이 조합을 우리는 친구라고 합니다. 어떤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내 주변에 나를 사랑해주고 긍정적인 마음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모습으로 이 에니어그램에서는 친구라고 이름을 붙여준 것 같습니다. 내가 속한 관계와 일들에 착실하고 성실하게 노력하다 보니까 요행을 바라지 않고 확실함으로 승부하기 때문에 착실하고 성실하라 카이 그게 막 쉽나? 좀 유연하고 자유롭게 여유를 좀 갖고 즐거움을 찾으면서 해라. 얽매이지 마라. 그래서 6번 에너지가 그러면 이렇게 스스로 왜곡될 수 있어요. 아니 그러면 지금 내가 맡은 이 책임감 있는 일들을 다 내팽개치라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해방한다. 그 관계에서 내가 어느 정도로 의존하고 있고 어느 정도로 내가 그 관계에 이제 국한되어 있는지, 내가 오히려 이제는 내 자주성을 잃었는지, 이 부분을 다시 돌이켜보는 그런 해방의 시간과 돌이킴을 하신 뒤에 그 다음에 그 균형을 다시 맞추는 작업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근데 6번 에너지도 이 내면의 9가지 우리 그 에너지들 중에서 멘토의 관계에 있는 동물들이 2명 있겠죠. 자, 하나는 바로 3번 성취가 유형입니다. 자, 충성가가 이렇게 말하죠. 열심히 노력하고 지켜왔던 것들이 나의 믿음을 저버리면, 자, 분명히 괴로운 상황입니다. 그죠? 나는 충분히 노력했어요. 우리가 더 나아지기를. 그리고 나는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아무 변화가 없어요. 자, 근데 분열답게, 그리고 좀 인상이 보시면 앵그리버드 닮지 않았습니까? 감히 너의 그 배려와 마음 씀씀이를 몰라주다니! 그들이 너의 가치를 알아보게 적극적으로 어필하자. 이 말은 좀 양면성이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역할하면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자기 자신을 어필한다는 건 먼저는 확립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 3번 에너지는 원래 자부심이라는 그 원동력을 가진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이 자기를 먼저 소중히 여기고 그걸 타인에게 존중받기를 원하는 에너지니까 자기에 대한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그런 에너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대화를 볼까요? 안전하지 못하고 균형이 무너져서 너무나 불안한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독수리 에너지 우리 3번은 답안 나오면 싹 치워버려야 됩니다. 강한 존재를 찾고 그들과 연대해서 안전을 도모해라. 3번은 허영심이 있습니다. 자기를 뽐내고 싶어 하거든요. 강한 존재를 찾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그 강한 존재와 어울릴 수 있고 교류하는 존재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자, 6번은요. 강한 존재를 찾습니다. 왜요? 불안함을 해결하고 안전하기 위해서. 강한 존재를 찾아서 그들과 연대해라. 자, 3번은 근데 연대해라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자기에 대한 자긍심과 자부심이 세니까요. 근데 6번은 이걸 균형 잡지 못하고 여기 휘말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의존이 더 커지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너는 현명하고 꼼꼼한데 너가 가지고 있는 그 지혜를 주변과 소통해서 문제를 함께 대처해 나가는데 잘 쓰면 좋겠다. 이렇게 조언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통합 방향은요. 9번 평화주의자는 바로 코끼리 아저씨입니다. 자, 6번 에너지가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가장 근원적인 문제를 난 극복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9번에게 물었습니다. 9번은요. 진정한 평화와 균형은 모든 것을 너그럽게 수용하고 인정해 줄 수 있는 자세에서 나온단다. 이렇게 조언해 주고 있습니다. 너만의 기준과 눈높이로 세상을 판단하지 말고 좀 더 넓은 시야로 대범하게, 덩치 큰 동물답죠? 대범하게 포용해봐라. 이렇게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6번 에너지가 또 때로는 불안이 내 마음의 문제인지 외부에 있어지는 문제들 때문인지 종잡을 수 없다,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9번 에너지는요. 모든 것은 그 담는 그릇이 담아냈을 때 담겨지는 거 아니겠냐. 머리는 냉철하고 현명하게 문제를 대하면서도 네 속의 내면의 평화를 잘 유지할 수 있어야 불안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런 비결이 정말 있는 거야? 내 코끼리 말을 못 믿는 것인지 아니면 혹여나 너무 놀란 것인지 다시 물었을 때 시간은 많이 걸리겠지만 우리 9가지 에너지들이 잘 어우러지고 건강한 내면의 생태계를 갖추면 가능하지. 시간은 많이 걸릴 거예요. 내 내면에 있는 9가지 에너지들 중에서 어떤 에너지는 잠들어 있을 거고요. 어떤 에너지는 너무 흥분해서 날뛰고 있을 거고요. 어떤 에너지는 주눅 들어서 이건 뭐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또 깨작깨작거리고 있을 거고요. 저렇게 되어가기 위해서 얼마나 쉽지 않은 노력을 해야 될까. 실제 질문도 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뭐 내일 당장 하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면 안 되죠. 꾸준함을 이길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만나는 한 관문 한 관문을 통과해 나간다면 그 9가지 에너지를 각각 인격체처럼 나의 대화 상대로 둬보십시오. 자, 마지막 시간입니다. 불안함이 자꾸 지속되니까 많이 스트레스 받고 힘들다. 9번은요. 원래 자꾸 안팎으로 부딪히는 문제나 갈등이 있으면 어느 누구나 힘든 게 아니겠냐. 너무 힘든 부분은 원만히 좀 피해서 가고 그래라. 원만히 좀 피해가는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는 모습 필요합니다. 근데 부정적인 점 볼까요? 불안한 상태가 잠깐이라도 발생합니다. 언제요? 문제가 변화되기 시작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가는 과정엔 진통이 따르니까. 자, 그런데 그 상태 모든 거를 9번의 조언을 잘못 들어서 다 피해간다면요. 나중에는 여지없이 무너지고 다 엉망이 돼버린 그런 모습을 보면서 더 큰 불안감과 더 큰 불만을 거의 내뿜고 있는 6번의 모습을 마주하게 될 수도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이렇게 깊게 더 말씀을 드리고 있냐면요. 바로 이 통합 방향에 대한 여러분들의 단편적인 해석을 깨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